박노해 시인이 매주 화요일 아침 mailing을 통해서 자신의 시를 보내주는 그 박노해 시인의 숨고르기에 보면 그 인생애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에서 박노해 시인은 헤르만 헤세의 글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행복의 반대쪽으로 가라. 인생에게 주어진 의무는 다른 아무것도 없다네. 그저 행복하라는 한 가지 의무뿐. 그리고 이어지는 연에 보면 인생에게 주어진 단 하나의 진리는 행복하려면 행복의 반대쪽으로 가라는 것. 거기 또 다른 데가 울고 있으니까 라고 말합니다. 인생에게 주어진 의무는 그저 행복하라는 한 가지 의무뿐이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행복이 있다고 여겨지는 바로 그 방향으로 걸어갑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넓은 길이라고 표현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시인은 정반대로 말합니다. 행복의 반대편으로 가라. 여러분은 이 역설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행복하려면 행복이 있다고 여겨지는 쪽으로 가야지 왜 그 반대편으로 가라고 말할까? 그런데 오늘 복음서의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도 비슷한 취지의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14장 26절과 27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참 행복에 이르는 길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인데, 참 행복에 이르는 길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녹록하지가 않다는 것에 있어요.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가 되려는 사람들에게 세 가지를 미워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부모와 처자를 미워해야 한다. 둘째는 형제와 자매를 미워해야 한다. 셋째는 자기 목숨을 미워해야 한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33절을 보면 이와 같이 너희 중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주님의 이 말씀을 요약하면 행복하려면, 참 행복을 얻으려면 가족과 목숨과 소유를 미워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가족과 목숨과 소유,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지상생활을 영위해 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초적인 행복의 조건입니다. 그런데 이 행복의 조건들인 가족과 목숨과 소유를 미워하라, 이 말씀은 행복의 반대쪽으로 가라, 이런 말씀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 이렇게 27절에서 말씀하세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 안에서 정말 아, 그렇지, 행복은 여기에 있지, 이렇게 가슴이 탁 트이는 그런 감동을 느끼십니까? 아니면 조금 더 답답해지셨습니까? 정말 이 말씀 그대로 순종해서 가족을 미워하고 자기 목숨을 미워하고 소유를 미워하고 그러면서 주님 제자의 길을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정말 행복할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주님은 왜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그것은 아마도 사람들이 가족과 목숨과 소유 이 세 가지에 과도하게 얽매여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 복음서의 말씀 바로 앞에 있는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 말씀에 보면 잔치의 비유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청했습니다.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이 초청사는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을 갖췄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 행복의 초청을 받은 사람들은 저마다 핑계를 대면서 초청을 거절합니다.
한 사람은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그러면서 거절하고, 또 한 사람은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이러면서 거절하고, 또 한 사람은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거절합니다. 이 사람들이 초청을 거절한 이유는 그들이 모든 것을 갖추었다고 하는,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다고 하는 이 초청이 싫어서라든지 아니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밭, 눈에 보이는 소, 지금 눈에 보이는 가족이 더 귀해서 그것 너머의 행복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행복을 우리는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실제 가족을 지키고 소유를 지키고 목숨을 지키는 그 일이 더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행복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가족과 소유와 목숨, 정말 귀하디 귀한 현실적인 행복의 조건 아닙니까? 그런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 심지어 목숨까지 미워한다면 어떻게 그 행복이 행복일 수가 있겠어요? 가족을 지키고 소유를 지키고 내 목숨을 지키고 그러고 얻게 되는 행복이라면 어떻게 그 행복이 행복일 수가 있겠어요? 오히려 행복이란 것은 가족 사랑과 함께 나누는 것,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더욱이 자기 존중과 자기 실현 그리고 자기 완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행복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미워해야 제자의 길에 설 수 있을 뿐 아니라 그것이 곧 참 행복의 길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그러면 가족과 목숨과 소유, 이것을 다 포기하고 얻을 수 있는 행복이라는 것은 과연 어떤 행복을 이야기하는 것일까? 이 지점에서 우리가 성찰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통과 불행에 빠지는 이유도 어떤 면에서는 가족과 목숨과 소유에 있습니다. 참 놀라운 모순입니다. 어떻게 가족이, 소유가, 목숨이 인간을 불행하게 만드는 요인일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이 모순과 역설을 꿰뚫어 보신 겁니다. 예수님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진정한 행복에 이루고 싶은가? 그러면 그대가 빠져 있는 빗나간 가족사랑, 빗나간 자아사랑, 그리고 소유에 대한 빗나간 집착에서 벗어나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맺고 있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새롭게 설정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를 믿어서 신뢰하고, 그리고 이제부터는 자기 주도가 아닌 하나님 주도의 삶을 살아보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는 겁니다. 내가 내 행복을 쟁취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행복으로 살아보겠다. 그것만이 우리가 행복하려다가 빠져버린 불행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참으로 애틋하고 소중한 저 행복의 요소들이 오히려 나에게 불행의 요인이 되어버린 이유는 가족이 나쁘다든지 목숨이 나쁘다든지 소유가 나쁘다든지 그런 것들이 악하다든지 그래서가 아니고 기준과 표준을 잘못 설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나와 소유의 관계에서 뭔가 기준이 잘못 설정이 되었다. 나의 미성숙한 가족 사랑이 하나님을 예속시키고 나의 유한한 목숨에 하나님의 영혼을 희생시키고 나의 덧없는 소유에 하나님 나라를 희생시켜버린, 바로 거기에 고통과 불행의 원인이 있다는 겁니다. 나는 절대로 내 미래를 포기할 수 없어. 그러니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 이러면서 자기 자녀의 미래를 자기 주도권으로 끌고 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집착이 때로는 자신에게도 가족에게도 불행이 되기도 합니다. 가족을 사랑하고 목숨을 사랑하고 소유를 사랑한다는 미명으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희생시킵니다. 하나님은 잠시 물러나 계십시오. 제 인생 제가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주님께로 가기 위해서, 그리고 참 행복을 얻기 위해서 자기 가족과 목숨을 미워해야 한다? 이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미워하다라는 뜻의 헬라어는 미세오예요. 미세오. 이 단어가 셈어 계통에서는 덜 사랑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복음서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이 말씀은 헬라어 원문대로 하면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목숨을 무엇 무엇보다 덜 사랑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그 무엇 무엇은 뭡니까?
하나님보다 덜 사랑해야 되는 무엇 무엇, 이게 뭡니까? 예수님의 메시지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부터 줄곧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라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임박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너의 관계를 새로이 설정해라 이런 말씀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일상의 염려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향해서는 그러한 염려는 이방인들이나 하는 염려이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관계를 뒤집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생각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입는 것, 먹는 것, 마시는 것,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염려와 가족과 목숨에 대한 염려는 같은 차원에 속하는 겁니다. 이런 것은 우리 삶에서 긴급하기도 하고 절대적인 삶의 조건입니다. 또 행복의 조건입니다. 이런 것을 떠나서는 삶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행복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의식주의 문제, 이것은 기본적인 행복의 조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 앞에서는, 더욱이 임박한 하나님 나라 앞에서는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덜 사랑해야 하는 상대적인 것들로 떨어진다는 말씀이죠. 상대적인 것을 절대화하면 삶이 파괴됩니다. 문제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조차 하나님 나라가 절대적인 것으로 경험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님의 말씀이 막연하고 그냥 관념의 세계 안에서만 우리 신앙이 맴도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고 그냥 눈에 보이는 가족과 목숨과 소유에 대한 집착만 나날이 더 강해져 가는 것이죠. 이 악순환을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두 가지 예증을 들어서 하나님 나라는 어떤 이론이나 추상의 세계가 아니다는 것, 하나님 나라는 현실이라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진정한 행복, 참 행복을 얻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고 애씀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 다음 이어지는 말씀에서 가르쳐 주십니다.
28절에서 32절 보십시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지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주님께서는 당시 제자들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망대를 예로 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세요. 망대는 농장 안에 있는 건물을 뜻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막연한 관념의 세계, 추상의 세계가 아니고 농장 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망대만큼 하나님 나라는 현실의 세계이다. 그런데 그 망대를 짓기 위해서는 설계를 해야 되고, 그리고 건축 자재를 마련해야 되고, 그리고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망대를 만드는데, 너희는 참 행복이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겠다고 하면서 어떻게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느냐? 좀 행복의 반대편으로 가보려는 그런 노력조차 한번 해보지 않는 것이냐? 주님은 또 전쟁을 예로 들어서 설명하십니다. 어떤 임금이 전쟁을 치르려면 그럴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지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그렇듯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좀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지, 지금 이 임금이 설정하는 군대의 규모는 자기 군대는 10,000명이고 지금 쳐들어오는 군대는 2만 명입니다. 그러면 이 2만 명 되는 군대를 맞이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느냐. 세상은 평화로운 듯 보이지만 악한 영은 끊임없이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공격해 들어오는데, 여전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것만이 우리 삶의 행복의 조건인 것처럼 묵상된다면 언제 영적 준비를 해서 이런 영적 전투에 임할 수가 있겠느냐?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 나라를 지켜낼 수 있겠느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좀 미워해야 될 건 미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족이 왜 미움의 대상입니까? 그러나 빗나간 가족 사랑은 미움의 대상이지 않겠습니까? 내 목숨이 왜 미움의 대상입니까? 그러나 내 목숨에 대한 지나친 과도한 집착은 좀 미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소유가 왜 미워해야 될 대상입니까? 그러나 소유에 대한 과도한 집착이 평화를 깨뜨리고 있다면 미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수님의 완전한 지혜를 내가 정말 100% 신뢰한다면, 그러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꼭 붙잡고 현실적인 행복 반대편으로 한번 가볼 용기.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이 창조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참 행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로 그 새 창조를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하나님께서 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라고 하십니까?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으깨어져서 완벽하게 다른 그릇으로 빚어지는 그 과정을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듯이 빗나간 가족사랑, 빗나간 자아사랑, 소유에 대한 과도한 집착에 매여 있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내가 이제 으깨어서 다시 한번 빚어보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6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비유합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의 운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진흙처럼 지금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진흙처럼 지금 이스라엘과 유다의 운명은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실제로 토기장이의 집에서 어떻게 그릇이 만들어지는지를 봤어요. 흙이 자기가 원해서 자기가 원하는 용도로 그릇을 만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판단의 주체는 토기장입니다. 토기장이가 만들지 않으면 그릇이 원치 않아도 그 그릇을 깨어버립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토기장이이신 하나님의 손에 맡겨져야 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부서져야 하고 우리는 매일매일 다시 만들어져야 됩니다. 불필요한 집착, 이런 것들은 부서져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어제와 다른 오늘의 내가 되는 것이고, 오늘의 어제와 다른 오늘의 내가 되어야 어제보다 더 완성된 내가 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제보다 다른 오늘의 내가 되게 하는 신앙의 그릇으로서의 우리의 기준, 그것은 뭡니까? 예레미야 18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어제보다 더 진보된 신앙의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즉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청종을 통해서 우리는 매일매일 새롭게 빚어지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어떤 골방에 앉아서 신학적인 이론을 전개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레미야는 실제 지금 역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 예레미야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는 진술은 모두가 구체적인 역사적 과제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역사의 현장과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바로 그 자리에서 말씀에 청종하는 삶, 그것이 주님의 제자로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고 마침내 그 여정의 끝에 참 행복을 얻게 만들어주는 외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서신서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에 관한 말씀입니다. 바울이 오네시모를 소개하는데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이렇게 표현하는 걸 보면 골로새에 살다가 주인에게 죄를 짓고 도망쳐온 이 오네시모를 바울이 옥중에서 정말 영적 해산을 하듯이 그런 고통을 통해서 변화시켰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렇게 옥중에서 바울에 의해서 새로 빚어진 이 오네시모를 사도 바울이 그 오네시모의 주인이었던 빌레몬과 교회에 소개하면서 하는 말이 인상적이죠. 뭐라고 말합니까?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아마도 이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로부터 도망가기 전에는 유익하지 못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런 무익한 오네시모의 회심 전과 회심 후의 상태를 비교하기 위해서 아주 대조적인 두 가지 단어를 사용합니다. 하나는 무익하였으나 라는 뜻의 헬라어 아크레스톤이고, 하나는 유익함으로라는 뜻의 유크레스톤입니다. 아크레스톤, 유크레스톤 비슷합니다. 발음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뜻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아크레스톤, 이건 무익한, 유크레스톤, 이건 유익한. 이 단어의 외형적으로는 큰 차이 없지만, 그러나 뜻에 있어서 차이가 있듯이 오네시모의 어제와 오늘은 외형적으로는 별반 차이가 없지만, 그러나 오네시모의 내면은 이제는 완벽하게 무익한 사람에서 유익한 사람으로 새로 빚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오네시모는 그 삶이 부서졌다가 하나님 손에 의해서, 바울의 손에 의해서 다시 빚어진 사람입니다. 분명히 그는 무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네시모를 다시 빚어서 모두에게 유익한 사람으로 바꾸어 놨습니다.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이기를 원하십니까? 그래서 참 행복 얻기를 원하십니까? 보이는 행복, 내가 집착했던 행복의 반대쪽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과 표준 삼아서 이전에 내가 사랑했던 것, 지금까지 내가 집착했던 것들과의 관계를 새로이 설정해 보는 겁니다. 맹목적으로 집착하는 가족 사랑이 아닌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성숙해지고 함께 행복해지는 사랑, 맹목적으로 집착하는 내 목숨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좀 더 성결해진 나의 생명, 맹목적으로 집착하는 소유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진정한 나의 소유가 될 때 우리는 행복의 반대편으로 가는 듯 싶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 길의 끝에서 참 행복과 맞닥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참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될 때 비로소 우리는 그 여정에서 진짜 만나고 싶은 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 또 다른 나, 진짜 보고 싶은, 만나고 싶은 나, 그 나는 어떤 나입니까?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와 사망의 노예가 되어버린 나, 빗나간 사랑과 빗나간 생각과 집착으로 허무에 빠져버린 그런 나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셨던 원형으로서의 나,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기 이전의 나, 행복하게 하나님 안에서 에덴 동산을 뛰어다니던 나, 바로 그런 나입니다. 그 나를 회복하면 우리의 참 행복은 보다 풍성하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의 말씀의 손길로 매일매일 다시 빚어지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다시 거듭나고 성숙해져서 추석이 다가오는데 하나님 안에서 가족관계도 기준도 새로 설정해보고 소유에 대한 나의 기준도 새로이 설정해보고 행복의 반대편으로 과감히 가서 거기서 주님이 보여주시는 진정한 행복, 참 행복을 찾아서 그 행복으로 이 가을을 풍성하게 보내고 한가위도 맞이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축복합니다.